네, 안녕하세요. 리모네공방의 리모네입니다. 오늘은 이 레트로 게임의 공공의 적이죠. 이제 아답터를 전부 다 이제 통일을 시켜서 멀티 전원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쓰리디 프린터로 제작을 한 케이스가 되겠고요. 여기 보이시게 되면 이제 전원 입력이 될 거고, 어, 윗단에는 일단 구 볼트가 레트로에서 많이 사용이 되기 때문에, 어, 구 볼트를 이제 아홉 개, 그리고 여기 보시면 십이 볼트 같은 경우에도 여러가지 기기에서 많이 사용되기 때문에 이쪽에 십이 볼트를 넣게 되고, 그리고 이쪽에서는 이제 오 볼트, 그리고 유에스비까지 해서 총 십이 볼트, 구 볼트, 오 볼트를 출력하는 멀티 전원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케이스 내부 모습은 이렇게 되겠고요. 어, 보시게 되면 이 앞부분에는 이런 메인 스위치를 달아주게 되겠고, 그리고 각 구멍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디씨 커넥터를 연결해서 고정을 시켜서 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디씨 커넥터를 전부 다 고정을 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커넥터를 다 연결해 준 모습이고요. 보시면 이런 모습이 되어 있습니다. 됐고, 이 부분에서 이제 십이 볼트 아답터를 연결해서 이제 스위치로 가게 되고, 그리고 스위치에서 각 전압으로 연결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디씨 커넥터를 보시게 되면, 어, 여기와 같이 이제 긴 부분과 짧은 부분이 있는데요. 보이시죠? 긴 부분, 짧은 부분인데, 어, 커넥터마다 다를 수도 있겠지만 일단 이 커넥터 같은 경우에는 외경 같은 경우에 이제 긴 부분이 되겠고요. 그리고 안에 있는 이 부분, 가운데 있는 부분이 이 짧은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작을 하실 때 좀 편하게 하시려면 여기 긴 부분과 짧은 부분이 이렇게 보시면 일렬로 될 수 있도록 제작을 하도록 합니다. 이렇게 이제 선에서 납땜을 하실 때 좀 더 편하실 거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메인 스위치가 되는 부분도 고정이 되겠습니다. 이제 푸시락 스위치가 되겠는데요. 보시게 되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보시게 되면 여기에 이제 적혀져 있는 글자가 있는데 플러스 마이너스 국도 있고요. 이제 이 부분 같은 경우 여기 이제 엘이디 불이 들어오게 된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눌렀을 때와 나왔을 때 이 가운데 세 개 부분이 다르게 연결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눌렀을 때 보시게 되면 이 부분이 연결되어 있는데, 아, 이 부분이네요. 이렇게 연-, 눌렀을 때 연결되는 부분이 이제 멀티 전압 쪽으로 연결되도록 제작을 하면 되겠습니다. 네, 아주 굵은 케이블을 준비해 주시고요. 그래야지 전원이 충분히 입력이 되겠죠. 그리고 스위치 쪽에도 필요한 부분에 납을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가운데 보시게 되면 이제 디씨 커넥터에서 들어오는 부분 연결했고요. 그리고 이제 출력되는 부분, 눌렀을 때 연결되는 이 부분은 어, 보시게 되면 이제 굵은 케이블 두 개와 그리고 얇은 케이블 하나를 준비를 해서 연결을 합니다. 네, 연결되었고요. 이런 수축 케이블로 잘 절연 처리해 주시고요. 이렇게 얇은 케이블 뽑았던 부분은 여기 이제 엘이디 들어오는 플러스 부분에 연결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연결이 되었고요. 이제 또 얇은 케이블 하나 더 준비를 하셔서 이번에는 엘이디 부분 마이너스 부분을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케이스에 지금 이제 스위치를 고정을 시켜준 상태입니다. 그 상태에서 여기에 이제 십이 볼트 입력이 되는 이 부분에 납땜으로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라운드가 되는 부분인데요. 그라운드 같은 경우에 보시게 되면 이제 제가 전선에 피복을 좀 벗겨서 꽂아준 상태입니다. 이 상태와 그리고 아까 얇은 케이블 하나 길게 뺐죠. 이제 이 부분을 그라운드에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연결이 되었고요. 자, 이 상태에서, 어, 납땜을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 위쪽에 보이시게 되면 이제 이 부분은, 어, 네 부분이 이제 십이 볼트, 그리고 오른쪽 이 두 부분 오 볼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아래쪽 이쪽 일 열은 다 이제 구 볼트를 하게 되겠고요. 어, 그렇게 돼서 아까 전에 케이블 두 개를 빼셨, 뺐는데 그중 하나 긴 부분은 자, 이 부분 십이 볼트가 연결되는 이 부분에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피복을 벗긴 이 부분은 이, 이 일열을 전체 다 연결하는 그라운드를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볼트가 연결되는 이 부분, 이제 커넥터 거리별로 이렇게 케이블을 중간중간에 잘라내 주었고요. 자, 이 부분을 여기 이제 짧은 부분, 이 부분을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볼트가 연결이 이렇게 되었고요. 네, 이제 피복을 벗긴 이 그라운드 부분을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라운드 쪽도 연결이 되었습니다. 네, 계속해서 이제 하단 쪽 부분 다 진행할 텐데요. 어, 위에 보시게 되면 이제 이 라인 같은 경우에는 어, 외경을 그라운드라 했는데 구 볼트 레트로 기기를 사용하는 기기가 대부분 이제 내경이 그라운드가 되고 외부 외경 같은 경우에 전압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윗부분과 반대로 아랫부분에 구 볼트 기기를 사용하는 기기는 이제 전압, 이제 그라운드와 반대로 교체를 해서 어, 내부 내경이 그라운드가 되도록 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라운드 쪽 하단 부분이 이렇게 연결이 되었고요. 이제, 어, 상단 부분 여기 보시게 되면 오 볼트 그리고 하단 부분 구 볼트를 연결해 줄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입력 자체는 십이 볼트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구 볼트와 오 볼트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이제 스텝 다운 모듈을 이용을 해서 구 볼트를 이제 십이 볼트에서 구 볼트, 십이 볼트에서 오 볼트를 생성을 해서 이제 입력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기 스텝 다운 모듈 보시게 되면 하단에 이제 in 플러스 마이너스 아웃 이렇게 적혀져 있죠. in 플러스 쪽에 아까 십이 볼트에서 하나 더 케이블 뺀 게 있었는데 이 부분을 연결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결이 되었고요. 그리고 보시게 되면 이제 여기 어, in 마이너스라 된 부분인데 이 부분은 이제 그라운드와 연결을 시켜 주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 스텝 다운 모듈 같은 경우에는 어, in 마이너스와 아웃 마이너스가 이제 동일하게 쇼트가 나 있기 때문에 별도로 여기서 아웃 쪽에서 그라운드 연결하지 않고 어, 아웃 플러스 이 부분이 여기 이제 구 볼트 쪽으로 연결을 되도록 제작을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검은색 케이블, 이제 굵은 케이블이 없어서 두 가닥을 연결한 상태고요. 이걸 이제 in 마이너스 쪽으로 연결을 하고요. 어, 기존에 있던 그라운드와 연결을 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그라운드도 연결이 되었고요. 자, 이제 in은 이제 끝이 나고 아웃 여기 플러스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이제 구 볼트를 여기서 생성하기 때문에 하단 쪽 이 라인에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구 볼트 케이블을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구 볼트 아웃된 부분이 연결이 되었고요. 이 구 볼트 라인 연결되는 부분, 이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끝부분이 이제 스텝 다운 모듈, 여기 보이시죠? 스텝 다운 모듈에 있는 아웃 플러스 쪽으로 연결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 볼트는 이렇게 됐고요. 네, 똑같은 이제 스텝 다운 모듈을 이용을 해서 오 볼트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볼트를 생성하는 이 스텝 다운 모듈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여기서 연결을 해줘도 되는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이시면 이제 in 쪽에 이 부분에 납땜을 해서 연결한 뒤 그리고 오 볼트 쪽에 in으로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오 볼트 in ground입니다. 네, 오 볼트 같은 경우에 조금 다른데요. 이제 얇은 케이블 하나를 더 이렇게 추가를 달아준 상태에서 이제 오 볼트 아웃 플러스 쪽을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케이블 하나를 더 뺀 이유는 이제 여기에 유에스비가 들어가게 되는데 유에스비 쪽으로 연결하는 오 볼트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아웃 쪽 그라운드도 유에스비 쪽을 연결해야 되기 때문에 하나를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런 유에스비 커넥터를 준비해 주시고요. 이제 이렇게 들어가도록 되겠습니다. 보시죠? 이 상태에서 어, 가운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데이터 라인이기 때문에 두 부분을 이제 쇼트를 내주시면 되겠고요. 네, 그리고 어, 여기 보시면 핀이 네 개가 있는 것 중에서 왼쪽 부분은 이제 오 볼트가 들어가게 되겠고, 저 오른쪽 부분은 그라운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전압 조정을 해볼 텐데요. 일단 이제 십이 볼트 입력이 되는 아답터 준비를 했고 십이 볼트 입력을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앞에 전원에 메인 스위치를 키면 일단 이렇게 동작을 하게 돼 있죠. 이 앞부분도 이렇게 엘이디가 들어와 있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뭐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위에 이제 네 개 라인 같은 경우에는 십이 볼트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꼽은 상태에서 이제 테스터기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플러그에 연결을 해서 네, 현재는 이제 내경이 플러스가 되겠죠. 이 상태에서 외경으로 테스트를 해보면 네, 십이 볼트가 나오고 있고요. 자, 그 다음 같은 경우에 보시게 되면 네 번째 오른쪽에 이 두 개 같은 경우에 오 볼트가 나와야 되겠죠. 현재는 이제 전압을 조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 볼트가 나오지는 않을 겁니다. 네, 십이 볼트가 나오고 있고요. 이 상태에서 전압을 한번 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연결된 상태에서요. 전압 쪽을 조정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가변 저항을 돌리시면서 원하시는 전압에 멈춰 주시면 되겠고요. 현재는 이제 오 볼트가 될 예정이니까 네, 오 볼트가 맞춰졌고요. 자, 그 다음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단에 하단 같은 경우에 전부 이제 구 볼트가 되겠죠. 구 볼트가 되는데 외경과 내경이 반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단에 플러그를 꼽은 상태에서 보시게 되면 마이너스가 표시가 되고 있죠. 이 상태에서 전압을 돌려서 구 볼트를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 볼트가 맞춰졌네요. 자, 이렇게 해서 전압 조정은 완료가 되었고요. 이제 케이스를 닫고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제작하게 된 멀티 전원으로서 연결할 수 있는 기기들의 모습입니다. 이제 보이시죠? 이 상태에서 일단 메인 스위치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이제 플레이스테이션 투와 wii 같은 경우 대기 전원 상태가 보이시죠? 그래서 플스 전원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팅이 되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어, wii 같은 경우에도 실질적으로 이제 어댑터가 십이 볼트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어, 케이블을 교체를 하면 바로 사용하기 가능합니다. 이제 wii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팅이 되었죠. 보시게 되면 이제 플레이스테이션 투와 wii 같은 경우에 전원을 꽤나 많이 먹기 때문에 이 모든 기기를 전부 다 켜는 건 무리일 것 같고, 일단 플레이스테이션을 전원을 내리고 네, 이후에 디씨 개조를 했던 드림캐스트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작동이 하죠. 그리고 이제 전원 표시는 안 되어 있지만 현재 전원이 켜져 있는 상태로 보이시면 네, 슈퍼패미컴 있고요. 그리고 마스터시스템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전원이 들어온 것이 확인이 가능합니다. 뉴패미컴도 문제가 없고요. 메가드라이브 같은 경우에도 동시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구 볼트 대 같은 경우에 전압을 스텝다운 내려가기 때문에 전류량이 많아서 동시에 많은 기기들이 사용이 가능하고요. 어, 듀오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경 외경이 이제 슈퍼패미컴과 다르기 때문에 한번 변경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이제 듀오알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오 볼트에서 제작을 했었죠. 오 볼트였던 이제 아스트로시티 미니도 전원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왔죠? 이렇게 다양한 레트로 기기들을 이 멀티 전원 하나로서 해결이 가능하도록 제작 한번 해보았습니다.